아이, 요새 돈이 너무 많이 나갔단 말이야. 이게 다 그 눈꽃이랑 꼬맹이 녀석 때문이야 이거. 에? 연구소 수리비로만 대체 얼마를 나가는 거야 이거. 아이, 아이 당분간은 좀 아껴 써야겠구만. 아이,
박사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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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악마 또 찾아왔네. 아이고,
음? 무슨 소리십니까?
아이, 아이, 나 됐어, 됐어 이놈아. 아이, 오늘은 무슨 일로 찾아온 건데?
아, 그게 몸이 자리고 움직여지지 않아서 수리를 해달라고 찾아왔습니다.
아, 아이 그래. 아이, 난 또 이거 연구소 또 부숴먹으러 오는 줄 알았지 뭐냐.
네? 제가 연구소를 왜 부숩니까?
그건 네가 잘 알지 이놈아. 이거 여태 부숴먹은 게 얼만데.
아, 그건 어쩔 수 없이.
아이, 됐어. 아이, 일단 여기 앉아봐. 아이, 고쳐줄 테니까 이거.
네, 알겠습니다.
아이, 다 됐다 요놈아.
아, 감사합니다.
아, 몸 좀 아꼈어. 그러다가 진짜 크게 고장나면 어쩌려고 그래.
네, 알겠습니다.
아이, 그래 그래. 아이, 내가 언제까지 고쳐줄 거라고. 어이, 어이,
응? 왜 그러십니까?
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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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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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응?
아이, 저거 뱀 아니냐?
어, 맞습니다. 위험할 수 있으니 제가 죽이겠습니다.
아이, 저, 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눈꽃아 잠깐만.
왜 그러십니까?
아이, 저걸 왜 죽이려고 해?
네? 그렇지만 저대로 놔두면 위험하지 않습니까?
아이, 비싸.
네?
아이, 보상금으로 받을 수 있단 말이야. 이거 비싸다고.
저 뱀으로 말입니까?
아이, 그래. 아이, 여기 뱀이 있다고 신고하거나 그 직접 잡아가면 이게 보상받는단 말이야.
아, 굳이 그렇게까지 돈을 버셔야 합니까?
내가 이걸 왜 이렇게까지 구차해졌다고 생각하냐?
어, 글쎄요.
이게 다 니놈들이 연구소 날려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아, 지- 죄송합니다.
죄송한 거 알면 빨리 저 뱀이나 잡아봐 이 녀석아.
네, 알겠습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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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조심조심. 헛! 여기 뱀이 알로 돌아갔습니다.
아이, 이걸로 그나마 돈을 메꿀 수 있겠구나.
바- 박사님, 많이 힘드셨군요.
아이, 누구사 너는 모를 거야. 내가 여태 이 연구소에 얼마나 돈을 썼는지.
지- 죄송합니다. 근데 뱀만 포상금을 받는 겁니까?
음, 아이, 그거 말고도 이거 온갖 신기한 곤충들 같은 것도 받긴 하지.
아,
아이, 왜? 아이, 잡아다 주게.
그게 박사님께 도움이 된다면 잡아드리겠습니다.
아하하하. 아이, 말만이라도 고맙다 이 녀석아.
아닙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아이, 근데 너 어떤 걸 잡아야 되는지 알긴 아냐?
음, 일단 신기하게 생긴 것들은 다 잡아보겠습니다.
아, 이거 요 녀석 이거 또 불안한데. 아이, 솔직히 이걸로는 사고치기 힘들겠지?
걱정 마십시오. 제가 금방 구해오겠습니다.
아이, 그래 그래. 아이, 그래. 다녀와라 그러면.
네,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아이, 그래.
음, 그런데 대체 뭘 잡아야 좋을지 모르겠다. 일단 아까 그 연구소에서 봤던 뱀은 보이는 족족 잡고, 음, 근데 진짜 뭘 잡지? 어떤 걸 잡아야 박사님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일단 분명 신기한 곤충도 된다고 하셨으니까. 그런데 신기한 곤충은 대체 어떤 건가? 내가 보기엔 다 신기하게 생겼다. 으, 역시 박사님과 같이 오는 게 좋았으려나? 아, 모르겠다. 그냥 보이는 대로 다 잡아보자. 그러고 나서 박사님께 드리면 박사님도 좋아하실 거다. 응, 응. 일단은, 오! 이것도 신기하게 생겼다. 소리도 난다. 이거는 어떤 건가? 이런 것도 다 잡아서?
어이, 어이, 눈꽃이 아니냐?
어, 박사님.
아이, 연구소 왔던 거야?
네, 근데 박사님이 안 계시길래 그냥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에이, 아이, 무슨 일로 찾아왔는데?
아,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신비한 동물이나 곤충들 잡아왔었습니다.
아이, 아이, 그래. 아이, 정말로 잡아왔구나.
네, 근데 박사님이 안 계셔서 어찌할지 몰라서 일단 연구소 안에 넣어놨습니다.
아이, 그래. 아이, 고맙다, 요놈아. 아이, 덕분에 내 등골 휜 게 조금 펴지겠구나.
여태 저희 때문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사님께 이거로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하하. 아이, 그래. 눈꽃이 철들었구나. 아이, 그래. 조심히 들어가고 고맙다, 눈꽃아.
네, 수고하십시오.
그래, 그래. 예, 이거. 아이, 그래. 매일 말썽 부리긴 하지만 이렇게 도움을 주니까 고맙단 말이지. 아이, 그러면 어디 눈꽃이가 가져온 거 확인해 볼까? 라라라라라. 아이, 눈꽃이가 뭘 가져왔으려나? 비싼 것들 갖고 와야 될 텐데. 아이, 어디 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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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방금 내가 뭘 본 게야? 아유, 아유, 음. 아이, 요새 눈이 많이 피곤했나? 아이, 음. 아이, 내가 보면 안 될 걸 봐버렸단 말이지, 이거. 아이, 요새 눈이 많이 피곤했나봐. 아이, 그래, 그래. 아이, 곱등이도 본 것 같고, 이거 온갖 소름 끼치는 걸 본 것 같단 말이지. 하하하. 아이, 그래, 내가 잘못 봤을 거야. 아이, 그래, 다시 한번. 어디 보자. 내가 분명 잘못 봤을 텐데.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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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눈꽃이 이 녀석. 아이, 내가 매번 연구소 고치면서 다시 쓰니까 아예 연구소를 쓰지 못하게 곤충들을 불어버린 게야. 아이, 대체 곱등이는 왜 잡아온 건데 이거? 아이, 눈꽃, 나한테 왜 그러는 거냐고. 어? 불만 있으면 말로 하란 말이야. 괴롭히지 말고. 아이, 눈꽃.